네, 다시 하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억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네, 우리가 사 절까지의 말씀을 좀 함께 나눔을 갖고요. 이어서 또 오 절 이하를 볼 수 있으면 조금 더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산상수훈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인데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오르시니 제자들이 나아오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회중을 보시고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일 차적으로는 제자가 들어야 될 말씀이고 나중에는 그 회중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그 말씀이 산상수훈이에요.
아멘.
근데 사실 이 말씀 되게 어렵죠. 왜냐하면 실천하기가 어려워요. 그래갖고 예수님은 이 말씀을 따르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을 것이다 그랬어요.
음,
근데 사실 우리가 그 말씀대로 따르려고 하면 아유, 어떻게 이렇게 살아? 이 생각부터 들잖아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 말씀대로 살아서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렇게 도전을 해보든지 아니면 내 판단대로 살아서 결과값이 어떤지를 보는지.
음,
우리가 신앙생활을 교회를 다녀도 사람들이 아, 삶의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 따라가지 않고 내 판단을 따라가기 때문이에요.
음,
그런데 그럼 뭐 신앙생활을 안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음,
예배도 드리고 헌금생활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섬기고. 근데 중요한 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때 그냥 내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어,
음,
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 이게 안 될 것 같은 거야. 또 하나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 용기나 결단이 안 생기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비바람이 불었을 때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평상시 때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지었는데 어떤 집은 비바람에 확 날아가 버리는 집이 있고 어떤 집은 비바람이 불어도 견고한 집이 있어. 우리가 지금 이 세종에 아파트가 많잖아요.
네,
비바람을 걱정할까요, 안 할까요?
아멘.
왜 안 하냐면 비바람에 날아갈 정도의 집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아무도 안 들어오겠죠. 그러, 그렇지 않겠어요? 아무도 그 걱정을 안 해. 왜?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에. 견고하게 힘을 받고 어떤 뭐 지진이 나든 비바람이 불든 여기 아파트에는 고층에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니까 사는 거란 말이에요.
네, 아멘.
그렇게 안 된다면 못 살겠죠. 근데 예를 들어 갖고 어떤 스레트 집이나 이런 집들 막 비바람 불면은 막 지붕 날아가고 축사 같은 거 지붕 날아가고 이런 경우들 있잖아요. 그런 경우들은 뭐냐면 평상시 때는 괜찮아. 그런데 비바람이 치니까 날아가는 거야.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 때는 몰라요. 근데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생겼을 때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은 환난이 막 휘몰아쳐도 견고하고 흔들림이 없어요. 이유는 뭐냐면 말씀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게 힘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힘은 바로 그런 비바람 속에서 검증된다.
아멘,
자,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견고하게 가야 되고, 이런 가르침을 하신 후에 내려오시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자, 그런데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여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질문을 좀 보세요.
이 질문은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무슨 질문이냐면 상대방이 주도권을 갖게 하는 질문이에요.
음,
상대방이 원하시면, 원하지 않으시면 저는 안 나와도 괜찮아요. 그런 뜻이에요.
음,
원하지 않으시면 저는 낫지 않아도 좋아요. 하지만 주님이 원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저를 고치실 수 있어요. 일종의 무엇이냐면 예수님에 대한 정말 진정한 예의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맹인이 막 소리쳐갖고 낫는 장면도 나오죠. 그때 중요한 건 나사렛 예수라는 소문을 들었지만 자기는 다윗의 자손이라고 높였죠. 거기서는 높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정말 예수님을 높여. 근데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 예수님을 존중하는 거죠. 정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경외심을 가지면 상대방에 대해서 사람이 높이고 겸손하게 돼 있어요.
음,
함부로 못하죠. 예를 들어갖고 회사 만약에 최고 높은 분이 직장을 방문했어요. 그러면 그때 자세하고 말투가 어떨 것 같아요? 평상시 하던 대로 막 말하고 농담하고 막 흐트러진 자세는 못하죠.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정말 최선을 다해 예의를 다하고 잘해요. 그 왜 그러냐? 그 존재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이 예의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스스로 자기를 낮추셔서 겸손해지는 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낮추셨다 그래갖고 함부로 대하는 건 달라요.
음.
예수님의 몸을 입고 낮춰지셨기 때문에 사실 훨씬 더 존중하고 존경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진정한 믿음과 예의인 거죠.
아멘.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거 믿음이 있는 거죠. 예수님은 깨끗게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은 있어. 하지만 원하시면 하시고 아니면 어쩔 수 없다는 거예요. 정말. 그랬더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누가 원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 원한다. 예수님이 원하시면 할 수 있다 그랬더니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원한다. 거꾸로 내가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예수님이 저의 병을 낫게 원하지 않으시면 안 나아도 됩니다.
음,
정말 대단한 거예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하용조 목사님이 한국교회 큰 문화사역에 영향력을 미치고 또 성령사역, 원래 이분이 이제 제자훈련 씨씨씨 하다가 나중에는 성령사역하면서 온누리교회를 세계적인 교회로 또 그 문화사역을 세계적인 사역으로 만들어 갔잖아요.
음,
그 흐름에 대한 부분들이 뭐 이제 오륜교회를 넘어가면서 그 다니엘 기도회 이런 흐름으로 갔지만 그전에는 어쨌든 온누리교회가 한국교회를 이끄는 굉장히 중요한 교회였어요.
음,
근데 이분이 육십 조금 넘으셔갖고 돌아가셨는데 생각해보면 저도 이제 오십 대 초반이니까 어, 저도 한 십 년 아니면 주님이 부르시면 가야 됨.
맞아. 안 돼.
네, 그 정도. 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럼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정말 그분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말씀을 또 사모하고.
근데 이분이 참 기도할 때마다 수많은 병자가 낫고 막 그랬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정작 자기는 암에 걸린 거예요.
맞아.
예. 근데 일본까지 가서 수술을 받고 왔어. 근데 교인들한테 얘기를 못 한 거야. 왜냐하면 교인들이 목사님이 암 걸려 수술 받다면 시험에 들까 봐.
음,
근데 나중엔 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
얘기하면서 어, 그 병든 모든 것들에 대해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음,
왜냐면 이 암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 사랑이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음,
근데 일정량 그런 족적을 남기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갔고, 옥한흠 목사님도 사실 제자훈련으로 한국교회에 큰 영향력을 미쳤는데 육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잖아요. 일정량 한국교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거대 산맥과 같은 분이에요. 이 사랑의 교회를 갖다 개척해갖고 올린. 근데 가만히 보면 인생으로 보면 그렇게 누리고 엄청난 막 이렇게 살아간 게 아니고 삶의 고통과 어려움들을 짊어지고 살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정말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걸 느끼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나병 환자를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 예수님이 고쳐주시길 원하면 고쳐주시면 됩니다.
음.
아니면 그대로 평생 살겠습니다.
음,
아멘.
솔직한 얘기로 고쳐주기를 원하고 반드시 고쳐달라고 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지, 평생 이렇게 살겠습니다라는 마음이 쉽냐 이거예요.
음.
왜 그렇겠어요? 정말 예수님의 뜻이라면 무슨 결과가 나오든 따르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우리 보고 하라 그러면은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그러겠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 그러겠어요?
내가 원하는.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죠, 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참 저는 성경 속에 있는 이 치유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직접 만져준 사람, 직접 치유한 사람.
어,
그 전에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음,
하지만 예수님이 직접 만지시고 치유한 사람, 우리가 보기엔 정말 행복하고 얼마나 복된 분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분이 그 치유가 됐다고 갑자기 부자가 되고 세상에 성공을 하고 잘 나가고 잘 풀렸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그 병이 나았을 뿐 나머지 인생의 계급과 계층과 삶과 모든 것들은 또 고난의 길, 역경의 길, 힘든 길을 가는 거예요. 우리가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만지심을 가지고 살아가더라도 모든 문제가 다 풀리려면 오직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아멘.
천국 가는 길 외에는 이 땅에서 해결될 수 있는 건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음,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 보게 되는 건 뭐냐? 정말 이 사람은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낫게 됐다는 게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축복된 만남이 얼마나 행복한 만남이냐. 축복된 만남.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예수님 앞에 있다는 이유로 치유를 받아.
음,
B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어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
음,
그러면 만났다는 이유만으로 얼마나 복이에요.
그럼 우리가 복 중에 가장 큰 복은 무슨 복?
만남의
만남의 복이 있는 거예요. 만남의 복. 만남의 복은 이게 왜 복이란 단어가 쓰느냐? 이건 특별히 복자 들어갈 때 신자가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건 정말 인간이 노력해서만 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만들어가는. 만약에 그걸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행운이에요.
음.
정말 행운은 뭐냐? 만남의 복입니다.
음,
왜냐하면 딴 사람은 안 되는데 이 사람은 되잖아. 그런데 이거는 은혜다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럼 못 만난 사람은 은혜가 아니냐?
음.
그럼 고침받지 못한 사람은 은혜가 아니냐? 그럴 수 있잖아요. 나병 환자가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았겠어요. 못 만난 사람은 은혜가 아니냐? 아니요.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는 다 있어요.
음.
그런데 은혜 중에 특별히 더 행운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음.
행운이 있는 사람, 은혜. 정말 은혜 중에서도 행운의 은혜가 있어.
음.
그 행운의 은혜가 있는 건 왜 있는지 몰라, 저도. 왜 있는지 모르지만 중요한 건 예수님이 그때 가셨고 이 사람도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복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로운 말씀이 선포될 때 그 자리에 있는 사람 복이에요.
아멘.
치유의 역사가 있을 때 그 자리에 치유가 일어난 사람 복이에요.
아멘.
기도할 때 응답 받는 사람 복이에요.
아멘.
아멘.
말씀 읽을 때 은혜를 받는 사람 복이야. 왜? 그때 그 자리에 그 만남이 없었다면 이루어지지 않을 테니까. 그런데 사실 그 이끄심도 하나님의 은총이죠. 그러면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총이 아니냐? 그건 아니에요. 나머지 많은 은총들이 그 사람에게도 있지만 특별한 은총이 그 사람에게 있는 거죠. 정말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감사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들은 특별한 은총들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아멘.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특별한 치유를 경험하고 특별한 회복이 일어나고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그러려면 어떤 자세가 필요하냐면 주님을 높이고 그리고 지금 주님에게 어떻게 최대한 주님 존중하면서 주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루어지잖아요. 우리 교회가 이제 젊은 교회잖아요. 평균 날 연령 이십 대. 예, 애들이 나이를 다 깎아 먹어갖고 <laughs> 그래갖고 평균 연령이 이십 대, 이십 대. 예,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젊고 새롭게 출발하는 교회잖아요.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 그랬잖아요. 단점은 뭐냐면 오랜 동안 연륜을 쌓은 기도와 믿음들이 없기 때문에 요게 좀 우리는 쌓아나가야 돼요, 앞으로. 반면에 장점은 뭐냐? 장점은 굳지 않아갖고 얼마든지 변형이 가능해요.
음.
굳어버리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안 바뀌어. 근데 지금은 끊임없이 바뀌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유 잘 안 바뀌어요 그럴지 몰라도 어른들이 보기에는 엄청 바뀌는 거야. 순간순간 생각 바뀌고 행동 바뀌고 가치관 바뀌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젊음이 갖고 있는 힘 중에 하나가 뭐냐? 바꿀 수 있을 때 이때 바꿔야 돼요. 우리가 세멘트를 갖다가 바닥에다가 탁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져지서 굳어지면 그 다음 못 바꾸죠. 그때 세멘이 아직 마르기 전에 그때 모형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굳어지면 끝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 시기에 뭘 해야 되냐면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때 변화를 해야 돼요.
아멘.
말씀처럼. 그렇게 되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기억을, 이, 기, 이 기적을 젊었을 때 체험할 수 있어요. 저는 젊어서 기적을 체험하고 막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막 암병도 낫고 기적도 체험했는데 연세가 드시고 노년이 돼서 신앙생활에 행복을 갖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봤어요. 왜 그랬느냐? 이유는 만남 때문에 그래요. 정말 은혜 받고 좋아서 기적 체험하고 근데 항상 그 좋은 만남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항상 그 좋은 신앙생활이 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은혜 받을 때 은혜 받아야 되고 만났을 때 구원 받아야 되고 만났을 때 체험해야 돼요.
아멘.
결국 이 나병 환자는 어떻게 예수님이 오시니까 때는 이때다 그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 한 사람을 위하여 역사를 이루신 거죠.
음.
자, 그러면서 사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이 말씀 뭐냐면 당시에는 나병은 제사장이 나았다라고 선포해야 나은 거예요.
음.
마치 우리로 얘기하면 행정관서에서 뭐 행정적으로 처리해서 어, 이 사람은 여기서 호적이 옮겨졌습니다. 뭐 뭐가 해결됐습니다. 그게 도장 찍어야 법적 효력을 갖죠. 운전면허증도 운전한다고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면허증 발급이 돼야 되지. 그것처럼 병이 나도 제사장이 인정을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사장한테 딱 가서 무엇을 하라 그랬냐? 모세의 명한 예물을 드려. 성경대로 그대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고 감사하고 그리고 제사장이 당신 나았습니다 하는 거 받고 와서 예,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라는 거예요.
음.
그 전까지 말하지 말고. 그 무슨 얘기냐? 예수님도 하나님의 법을 지키시고 준수하셨다는 거예요.
음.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셨고 그렇게 자신이 가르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라. 하나님께 감사를 해라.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말씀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대로 그대로 하는 말씀인 거예요.
음.
즉 이 말씀, 마태복음에서 이 메시지가 중요한 이유는 병자를 고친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하신 게 중요해요.
음.
포인트가. 우리도 신앙생활 할 때 <clears throat> 중요한 건 기도를 막 해. 자, 기도를 막 하고 정말 기적이 일어나서 나았어. 근데 그 다음 말이 아, 내가 이렇게 잘해서 나은 거야. 막 얘기해주고 넌 이제 나를 섬겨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는 어, 좀 이상하네. 병원 나왔는데 성경적이지 않네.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
음.
음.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하셨냐? 병을 고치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치시는 거예요. 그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말씀대로 가르쳐야 돼. 그 말씀에
아멘.
아멘.
입각해서 신앙을 배워야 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훨씬 더 예수님에 대한 신뢰가 커지겠죠. 음. 그리고 누구를 위해서 이 말을 해주냐? 이 상대방을 위해서. 병만 고쳐주는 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사람들 앞에 이제 떳떳하게 나설 수 있게
음.
음.
그렇게 역할을 해주는 거죠. 우리가 교회라는 곳은 세상에 나가서 그 사람이 정말 당당하게 살아가도록 만들어주는 곳이 돼야 돼요.
음.
음.
교회 왔을 때 신앙생활하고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이곳에서 훈련되면 세상에 나아가서는 사람들 앞에 더 당당하게 살아가고 어떻게 보면 더 훌륭하게 살아가고 그런 거예요.
음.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그 이제 아이 한 명하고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그러는 거야. 제가 이제 전주에서 아이들 공부방을 했잖아요. 공부방 하면서 아이들 키웠는데 딱 그러는 거야. 걔가 어우, 목사님 너무 놀라워요 그러는 거야. 왜 그랬더니 그때 목사님한테 배운 애들은 다 전부 다 성장해가지고 다 전주에서 외지로 나가고 서울로 나가고 외국으로 나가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성장과 자기 변화를 다 이루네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교회에 있으면서 너는 우리 교회 계속 다녀야 돼 라고 얘기하면 걔가 공부 잘하면 좋을까 안 좋을까? 안 되죠. 전주를 떠나면 큰일 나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 야, 너는 어떻게든 여기를 벗어나. 그래갖고 올라갈 수 있으면 위로 올라가고 뻗어나갈 수 있으면 더 멀리 가고 할 수 있으면 더 크게 가고. 왜 그럴까? 그 이유는 그 사람의 입장에서 교회는 작용해줘야 돼.
음.
필요해서 사람이 필요하면 하나님이 다른 분을 보낸단 말이에요.
아멘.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가도록. 그런데 그 친구들이 그렇게 뻗어나갔어도 다 때가 되면 돌아와갖고 봉사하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적어도 아이들이 노력하고 있을 때마다 항상 가르치면서 공부를 가르치든 신앙을 가르치면서 했던 게 뭐냐면 뻗어나가게 가르친 거예요. 뻗어나가게.
음.
그렇게 가르쳤던 이유는 그 사람을 위해 좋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지역에 있는 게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 사람을 위해서 메시지를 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나중에 예를 들어가지고 아이가 성장을 해. 야, 너는 안동에서 태어났으니 평생 안동을 지키거라 라는 마음을 갖겠어요? 아니면 <laughs> 에, 그래도 네가 어, 안동보다는 큰 데 가갖고 네가 있기를 원하. 부모의 마음이 그런 마음 있죠. 근데 목사의 마음도 사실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 무슨 얘기냐? 그렇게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저는 이제 세종에 개척을 하고 이렇게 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사람들을 보낼 때는 적어도 그 사람들이 이 교회에 왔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더 복되고 그의 삶이 사회성이 더 넓어지고 그의 삶이 더 확장되고 좋아지는 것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될 때 교회는 기능이 되는 거죠. 네. 그냥 우리 교회 소속하고 헌금 얼마 내나 보고 그리고 어떻게 하든 이 사람이 그냥 일하게 하려고 하고 이거는 목사를 위해 존재하는 교회란 말이에요.
음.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교회가 가면 안 되고 음. 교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예수님 말씀이 역사하시고 각 개인은 교회 때문에 세상으로 나가서 승리하는 사람이 돼야 되고 세상으로 나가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그 예수님이 지금 이 사람을 병만 고친 게 아니라 세상 나가서 잘 될 수 있도록 선포해 주잖아요.
음.
우리는 서로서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교회 모여 예배할 땐 하나님을 진심으로 높이고 그리고 교회에서 예배하고 세상으로 나갈 땐 세상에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존귀한 자가 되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항상 이런 생각을 해야 돼요. 어떤 직업을 갖든 어떤 직종에 있든 그것은 다 사명이에요. 하지만 거기 가서는 항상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 나는 이곳에서 최고로 열심히 해서 내가 검증받는 사람이 되리라. 그럼 최고로 열심히 해서 검증받는다는 건 실력이 원래 탁월한 사람이 있겠죠. 그건 뛰어넘을 수 없어요.
음.
나도 목사지만 목사들 중에 태어날 때부터 내가 보니까 아예 그 은혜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이 있어요. 개척하면 뭐 얼마 안 있다고 오백 명 모였다, 천 명 모였다, 뭐 이런, 이런, 뭐 만 명 모였다 이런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은 그냥 출생부터 다른 거야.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그 어떤 목회자에게 그렇게 부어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목사님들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그러신 거예요. 왜? 그건 단순히 하나, 한 명의 노력과 이걸로만 되는 게 아니거든. 그분처럼 노력한다 그래갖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더 노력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설교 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나는 큰 교회에 맡게 됐지만 이건 다 하나님 은혜라고. 오히려 산골짜기에 있는 이런 분들에 대해서 난 더 존경한다. 이게 약간은 진심이 들어가 있어요.
음.
제가 보기엔 전부 진심은 아니고 약간의 진심이 있어요. 약간 진심이 있는데 그 마음이 뭐냐. 정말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이건 될 일이 아닌 걸 알아, 자기도.
내 노력만으로 안 된 걸 알아.
음,
근데 정말 열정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산골에 시골에 어촌에 있는 것도 알아.
음,
이 진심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어, 어떻게 보면 특별한 사람들을 대상으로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타고나니까. 하지만 내가 노력해갖고 할 수 있는 범위에서는 최선을 다할 때는 그거는 그 결과값은 나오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어딜 가든지 간에 나는 그렇게 사회적 영향력을 갖는 사람이 되겠다. 그리고 나는 항상 어떤 생각을 갖느냐? 내가 만나는 사람이 기쁨이 되고 나 만나는 사람은 행복을 얻고 나 만나는 사람은 구원을 얻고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고 만남을 갖고 기도하고
음, 음,
아멘.
그걸 하고 있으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아, 아멘.
전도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꼭 외국에 나가야만 선교사가 아니라 선교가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건 예루살렘부터 시작하잖아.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이잖아. 그러니까 출발은 내가 있는 지역이에요.
음,
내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시작하는 거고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야죠. 그렇게 드러내갖고 믿음으로 가면 생명을 살린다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내일은 예배일인데 정말 내일 예배할 때는 예수님을 이 나병 환자처럼 높일 때 그때 예수님은 나에게 치유하시는 예수님으로 역사하시는.
음, 음,
아멘.
나는 그냥 주님께 솔직히 아뢰는 거예요. 주님, 내 문제를 해결하시고 낫게 해주십시오.
아멘.
정말 솔직하게. 하지만 주님을 대하는 태도만큼은 나도 이런 사람처럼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주님이 그 중심을 보시고 그를 통해 또 역사를 하세요.
음,
아멘.
네, 그런 은혜가 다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음성을 따라가며 말씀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교회는 생명을 살리는 교회가 되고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하셨던 기적이 우리 교회에서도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음,
아멘.
온갖 모든 질병이 치유함을 받고 나아지고 해방되게 하시되 하나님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이 나병 환자처럼 그렇게 겸손하게 진실하게 주님께 엎드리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정말 예수님이 고치고 싶고 사회적으로 내보내면서 정말 하나님의 파송하고 싶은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내일 예배일 준비하는 우리의 믿음 속에 역사하시고 하나님 예배 가운데 영광 받아주시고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더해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치유의 역사를 믿고 우리 교회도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에도 이런 치유의 역사들이 하나님 매일마다 날마다 예배 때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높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에도 우리 영혼들을 사랑해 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며 성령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고치심과 능력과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치유와 능력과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든 자가 나와 예수 이름으로 치료함을 받게 하여 주시며 예수님을 높이며 존중하고 존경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기적과 치유의 기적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원하옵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의 권능으로 붙들어 주시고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동행하시고 역사하시고